본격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전국 곳곳에서는 소나기가 지나고 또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도 찌는 듯한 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21에서 26도, 낮 최고기온은 27에서 33도로 한낮 기온 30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이 많겠는데요. 열대야까지 찾아오면서 찜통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오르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오후부터 저녁 사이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남권 내륙, 전북 서부, 경북 북부 내륙에 5에서 20mm가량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또 여기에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와 오존 농도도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자외선 차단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구름 많은 날씨 속 찌는 듯한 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겠고요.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중복인 오늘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렸죠. 삼복더위를 잘 넘겨야 여름을 잘 보낼 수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최근 이어지고 있는 무더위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건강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